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이거
지구에서 우주에서 제일 사랑합니다.
뭐?
꽃보다 더 곱게, 별보다 더 밝게, 사자보다 용감하게.
이게 뭐야 이거?
Happy birthday to you.
와! 어우, 뭐 시작부터 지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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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망했어 지금. 여러분, 저 생일이에요. 네. Wow.
Yes.
Yes.
Yes. Happy birthday.
아니 둘 패턴이 너무 눈이 아파. 여러분, 지금까지
생일 축하해. 뭐 하고 싶은데?
승관, Happy birthday.
하지 마. 하지 말란 말이야.
Happy birthday. 축하해. Happy birthday.
에이, birthday.
Happy birthday.
에이,
Happy birthday.
에이, O, 생일 축하해. 마시라고요.
둘이 50분 100 뽑는다.
알았어. 여러분 이제.
그만하세요.